지금 어때?
그대로인데?
공수 변경.
<laughs> 그대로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좋다 형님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빨리 자리하세요, 클라리스님.
<clears throat>
클라리스님. 호그하라고요?
아니 어디서 호그 소리 들리네?
호그하라고요?
로드 그 엔지님 어디서 로드호그 소리 안 들려요?
예?
아니 난 나만 들리는 건가?
한방이면
아니 로드호그가 겐지님한테 로드호그 해달라면서 그러네.
나 디바 할까? 내가 디바 할까? 호그 말고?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
클라리스님이 딜러하고.
아니, 클라리스님이 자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리 하실래요? 제가 로드 볼게요.
아 뭐야 위도우 뭔데?
왜?
에스카님 저 900점인데 여기서
나
공격 시작까지
당신을 기다릴게요.
그때도 쓰라는 못 썼지만.
나중에 이 구간 꼭.
<laughs> 언젠간 갑니다. 900점.
아 님들 이거 집중해야 돼요 진짜. 저희 딜러 없거든요.
<laughs>
집중해야 돼요.
저 6인궁 써줄게요. 위도우로.
오래 몇 초만 하는 거?
원래 거의 한 1분 11초쯤 했을 것 같은데? 첫 턴을 잘 봐. 한번 뒤진다 맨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5, 4,
층 올라가는데 호그 들고 오던 애들 뒤진다 잘 봐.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나 이거 영상 많이 봤거든.
야, 나 죽어!
아, 진짜 죽는다, 진짜 죽는다!
호호!
진짜 죽는다!
디바가 자꾸 먹어, 저기 위에서.
인재야 저거 맞추기 힘드니?
아, 디바 있네.
왼쪽 위에 애들 있어.
루시필. 루시짤.
나이스. 하나 태웠다, 하나 태웠다, 하나 태웠다, 태웠다, 태웠다.
솔저짤.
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짤, 디바짤. 6인궁, 4인궁 간다!
안 왔다.
야, 뒤에 1점, 뒤에 1점, 뒤에 1점!
여기 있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자리야 필. 자리야 필이야.
나도 피따기, 나도 피따기!
야, 야, 송하나 필인데? 짤.
야, 이때.
야, 3인궁, 지금 3인궁.
야, 이제 3인궁이다. 뭐야, 이거 뭐야.
나 잔다.
뭐야, 우리가.
야, 우리 살려줘. 로드호그 살려줘, 로드호그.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laughs> 다 죽여!
이게 왜 안 돼?
다 죽여, 다 죽여!
솔저 필! 아! 비행기 안에.
화물 아무도 없는데?
아, Rendez-vous avec la mort.
아, 뭐야, 잘못 줬다.
아, 패드 너무 뻑뻑해, 지금.
야, 위도우 공 주면 딸 수 있냐?
이수명기.
아니, <laughs> 주지마. 나에게 왜 그런 시련을.
아, 잡다. 아, 저 죽어요.
아유, 걸러 내려가, 왜?
아, 아니, 떨어졌어, 여기로. 집 앞 1차로.
이거 살짝 빼야 돼, 이거 공 빼야 돼.
아, 위도, 하나 짤, 하나 짤, 하나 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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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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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아!
아, 쉣.
아, 내가 그거에 당했다.
아, 자, 어디까지 했?
어, 겐지?
뭐라 했냐?
와, 내 겐지는 안 믿더니.
아, 괜찮으시네요?
아니요, 저 이제 궁돌아요.
네.
야, 6인궁 위도우 거 쓰고 하자.
아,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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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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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로봇 부셨어.
제발. Please, please, heal, please, heal, please. 오케이.
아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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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5인궁, 5인궁, 5인궁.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야, 5인궁 지렸다.
솔저 비행기 밀어냈어.
야, 뒤에 루시우.
아, 뭐야.
필인데?
아, 맞아야. 맞아, 지렸고.
아무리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 죽는다, 죽는다.
야, 깨우지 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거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heal ban, heal ban.
뭐야, 안 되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야, 깨우지 마.
아, 세 마리 잡았는데?
하나, 둘, 셋.
뭘 하나 둘 셋이야, 비트 받았는데, 이거.
라인 필이야, 필, 필!
좋다 죽어, 좋다 죽어.
2명 동시 처치.
야, 저기 개피야.
짤, 짤.
야, 또.
아이고.
야, 또. 야, 오른쪽에 김인재 나온다.
경기 종료.
<laughs>
확실히 위도우 캐리다, 이거.
최종 점수
인정?
야,
어, 인정.
2대 1.
어?
로드호그 소리 들리는데?
로도가 고맙대요. 자기 선택해줘서.
승리.
아, 개웃기네.
최고의
아, 내가 아니야?
이걸? 빨리 나가자, 빨리.
<laughs>
한번 보자. 왠지 우리 같이 할래요?
같이 할까요? 플라리스님?
3인큐?
뛰어드십니까?
아, 쟤는 또 버스 타네. 피해, 자추. <laughs>
빨리 들어오세요.